안녕하세요. 말씀밀착 시즌 투 사 일차 사건 중심 질문으로 찾아왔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인물 중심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되는지를 나누었고요. 오늘부터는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받는 방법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다양한 형태로 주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사건을 중심으로 기록된 성경을 보는 방법이에요. 사건을 중심으로 기록된 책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출애굽기가 대표적이죠. 사건 사건들이 이어지면서 스토리가 되어서 한 책이 되었던 거. 그리고 또한 민수기, 여호수아 이런 책들이 포함됩니다. 역사서들이 대부분 여기에 포함되는 것이죠. 신약 성경에서는 복음서와 사도행전이 대표적입니다. 사건 사건들이 이어지면서 그 원인과 결과가 이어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받는 것이죠. 사건 중심으로 기록되었다는 것은 다시 강조하지만 원인과 결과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 원인과 결과의 흐름을 따라서 스토리가 만들어진 책인데 이것을 읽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원인을 통해 결과를 이해하는 방법입니다. 즉 결과에 초점을 둔 질문인 것이죠. 예를 들면 창세기 이십이 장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사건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질문 안에서 드러난 것은 원인입니다. 이삭을 바치려 할 때라는 이 원인인 것이죠. 그로 인해서 결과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어떤 우리에게 은혜가 주어지느냐. 내가 하나님께 삶을 드리려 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은혜를 기대할 수 있는가라는 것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결과를 통해 원인을 이해하는 방법이에요. 즉 원인에 초점을 둔 질문입니다. 이 원인에 초점을 둔 질문에 예를 든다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았습니다. 어떤 이유로 약속을 받았을까요? 약속을 받게 된 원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질문 안에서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결과가 드러났죠. 드러난 결과 안에서 원인을 찾는 것입니다. 사건 중심으로 기록된 책들을 읽을 때는 이것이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원인과 결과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부분에 있어서 참 아주 자연스러울 거예요. 그러나 사건 중심으로 기록되지 않은 책을, 그런 본문을 읽을 경우가 있습니다. 뭐 시편, 잠언 이런 책들을 읽을 때가 있죠. 그러나 그 안에, 그 안에서도 원인과 결과가 있습니다. 상황에 집중해 보는 거예요.
잠깐 언급하고 있는 그 상황, 상황에 따른 원인과 결과에 주목하면서 질문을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의 미션, 미션을 수행하기 전에 먼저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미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가장 마음의 감동이 되는 부분을 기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미션, 본문 안에 드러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어떤 성품입니까? 하나님을 느끼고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미션, 두 가지 질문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가장 기초되는 개념 질문 하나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 배운 사건 중심 질문을 하나 만드실 때 원인을 통한 결과를 이해하는 질문이어도 좋고 결과를 통한 원인을 이해하는 질문이어도 좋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택하셔서 사건 중심 질문을 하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미션, 말씀을 의지한 한 줄 기도문으로 오늘 말씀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과 친밀한 동행을 이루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할지어다.